안녕하세요. 유월 십육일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시작하겠습니다. What do you make of this? Make of는 think of의 뜻입니다. 당신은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Greater love hath no man than this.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래서 이것은 that 이하를 가리킵니다. That a man lay down his life for his friend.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려놓는 것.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I have called you. 나는 너희를 friends, 친구라 하였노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십오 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시고 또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내려놓을 것을 말씀하시고 또 그분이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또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Jesus does not ask me. 예수님은 나에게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To die for him. 주를 위해서 죽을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but to lay down my life. 나의 삶을 for him. 주를 위해서 lay down. 내려놓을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Peter said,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I will lay down my life for thy sake. 내가 주를 위하여 나의 목숨을 내려놓겠습니다. And 그리고 he meant it. 그는 진심이었습니다. His sense of the heroic. 그의 영웅심은 was magnificent. 아주 대단했습니다. It would be a bad thing. 그것은 나쁜 일일 것입니다. To be incapable of, 할 수 없다면. Making such a declaration, 그와 같은 선언을 as Peter made, 베드로가 했던 그런 선언을 우리가 할 수 없다면 그것은 bad thing, 그것은 나쁜 일입니다. The sense of our duty, 우리의 의무감, 이것은 is only realized by, 뭐에 의해서만이 실현됩니다. Our sense of the heroic, 우리의 영웅심, 그것에 의해서만이 실현 가능합니다. 여기서 우리의 의무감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내려놓는 것, 우리의 삶을 내려놓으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 그러한 그런 의무심은 우리의 영웅심, 영웅심은 우리가 도전하고 또 그것을 실현하는 용기, 과감하게 결단하는 용기가 필요한 그러한 마음을 영웅심이라고 합니다. 그것에 의해서만이 실현되어진다. 그냥 의무감만 마음에 있다면 그것은 실현될 수가 없는 거죠. 거기엔 heroic, 우리 하겠다는 과감한 결단과 용기가 있어야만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Has the Lord ever asked you? 주님께서 당신에게 다음과 같이 물어보신 적 있습니까? Wilt thou lay down thy life for my sake? 너는 나를 위하여 너의 삶을 기꺼이 내려놓겠는가? 라고 물어보신 적 있습니까? It is far easier to die. 죽는 것이 훨씬 더 쉽습니다. Than 뭐보다? To lay down the life. 삶을 내려놓는 것보다. Day in and day out. 날마다. With a sense of the high calling. 높은 소명 의식을 가지고 day in and day out. 날마다 삶을 내려놓는 것보다 die, 죽는 것이 훨씬 더 쉽습니다. We are not made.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그렇게 지음받지 않았습니다. For brilliant moments. 어떤 빛나는 순간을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brilliant는 어제 illuminated, 우리가 조명받는 그러한 순간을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가 아니라 but we have to walk, 우리는 걸어가야만 합니다. In the light of them, 그 빛 가운데서. 그래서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brilliant moments를 가리킵니다. 우리에게 빛나는 어떤 순간들이 있는데 주목받는 순간들, 여러 사람에게 조명받는 순간들, 그런 순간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입니다. 그런 삶으로 우리가 지음받은 것은 아니라 그랬는데 우리가 항상 그러한 빛나는 순간들에 가졌던 그 빛, 그때 주님만 바라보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으로 걸어가야 된다. In ordinary ways, 우리의 평범한 방식에서, 우리의 일상생활, 평범한 보통의 삶 속에서 항상 빛나는 순간들에 가졌던 빛, 주님을 바라보는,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는 빛, 그 가운데서 날마다 걸어가야 됩니다.
There was only one brilliant moment. 오직 단 한 번만의 빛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In the life of Jesus. 예수님에게는. 예수님의 삶 속에서는 오직 빛나는 순간이 한 번만 있었다. And that was on the Mount of Transfiguration. 그것은 변화산 위에서였습니다. 엘리야와 모세와 주님이 만나는 그 순간, 그 순간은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것은 한 번만 있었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he emptied himself. 그는 자신을 비웠습니다. The second time of his glory. 그의 영광에 두 번째로 자기를 비웠습니다. 여기 second time이라고 그랬는데 첫 번째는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 한 사건을 말하고, 여기서 두 번째로 비운 것은 그 모세와 엘리야를 만났던 그 변화산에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자기를 비우고 비우신 사건을 말합니다. 그리고 came down, 내려오셨습니다. Into the demon possessed valley. 이 땅에는 demon, 악령으로 가득한 이 땅, 이 땅으로 다시 내려오셨습니다. For thirty-three years of Jesus laid out his life. 예수, 삼십삼 년 동안 Jesus laid out his life. 주님은 자신의 삶을 완전히 내려놓았습니다. 아까는 lay down이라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lay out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같은 의미인데 out은 좀 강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out은 여기서는 부사로 쓰였고 completely, 완전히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을 완전히 내려놓았습니다. 삼십삼 년 동안 to do the will of his father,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And John says, 그리고 요한은 말합니다. We ought to lay down our lives for the brethren. 우리도 마땅히 내려놔야 한다. 우리 형제를 위하여 우리의 삶을 내려놓아야 된다. 라고 요한은 말합니다. It is contrary. 반대가 됩니다. To human nature to do it. 그렇게 하는 것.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친구, 형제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내려놓는 것. 그것은 human nature, 인간의 본성, 속성상 반대가 됩니다. 인간의 속성으로는 우리가 살려고 하고 우리가 남들보다 더 잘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인간의 속성인데, 사람들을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내려놓노라 하는 것은 우리의 속성상 반대가 되는 것입니다.
If I am a friend of Jesus, 내가 예수님의 친구라면 I have, have 다음에 to가 걸립니다. 우리는 we, I have to lay down my life for him. 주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Have to deliberately, 마음을 다해서 and carefully, 그리고 온 주의를 다 기울여서 우리의 삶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It is difficult. 그것은 어렵습니다. And thank God it is difficult. 그것이 어려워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려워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는 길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기의 생명을 내려놓는 것은 그러한 주님의 길을 나도 갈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Salvation, 구원은 is easy, 쉽습니다. Because it cost God so much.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에게 엄청난 대가를 하나님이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아들을 내려놓는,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엄청난 대가를 치렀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쉬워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But, 그러나 the manifestation of it, 그것을 우리 삶 속에서 명백히 드러내는 것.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우리가 받은 salvation을 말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우리가 삶 속에서 분명히 나타내는 것은 is difficult. 그것은 어렵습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치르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것은 work in, 우리 안에 이루신 일을 말하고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내는 것은 work out, 삶 속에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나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렵습니다. God saves a man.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시고 and endues him with the Holy Spirit. 그래서 endue는 endow와 같은 의미입니다. 부여하다, 주다. 그리고 사람에게 Holy Spirit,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And then, 그리고 나서 says in effect, 실제로 말씀하십니다. Now, 이제 work it out, 그것을 이루라.
Be loyal to me. 나에게 충성하라. Whilst the nature of things round about you. 당신 주변에 있는 모든 속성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물의 속성들은 would make you disloyal. 당신으로 하여금 충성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려놓는 것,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 그렇게 충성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 것입니다. 주변의 상황들은 I have called you friends. 내가 너를 친구라 하였노니 Stand loyal to your friend. 당신의 친구, 예수님을 말합니다. 대문자로 썼기 때문에 당신의 친구, 예수님께 stand loyal. 우리가 충성해야만 합니다. And 그리고 remember that, that 이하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His honor, 그의 영예, 주님의 명예는 is at stake, 뭐뭐에 달려 있습니다. In your bodily life, 당신의 육신의 삶, 그거에 달려 있다. 그래서 be at stake는 성패가 달려 있다라는 숙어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What do you make of this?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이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신 말씀입니다. Wilt thou lay down thy life for my sake? 네가 나를 위하여 너의 목숨을 내려놓겠는가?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것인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날마다 우리의 삶을 내려놓는 것이 죽는 것보다 더 훨씬 더 죽는 것이 훨씬 더 쉽다라고 말합니다. 날마다 목숨을 내려놓는 것보다 그것보다 죽는 것이 더 쉽다. 그만큼 날마다 목숨을 내려놓는 것은 어렵지만은 여기서 thank God it is difficult. 그것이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큰 영광이기 때문에 어렵지만은 그것이 감사한 거고, 그것은 하나님의 큰 우리에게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고 주님의 명예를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